자, 십이 번 문제 볼게요. 자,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하자 그랬네요. 그죠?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하자. 자, 그럼 우리 맨 처음에 가장 기본적인 세팅부터. 자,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가 되는 거죠? 자, 알파 플러스 베타는 자, 두 근의 합이니까요. 얼마죠? 네, 일이죠. 일. 예, 두 근의 합은 일입니다. 자, 알파 베타는 어떻게 돼요? 알파 베타는요. 두 근의 곱이니까 얘는 얼마가 돼요? 네, 삼입니다. 삼. 괜찮나요? 뭐 이건 일단 기본적인 세팅이고요. 선생님 더 잘하려면 뭐 해야 된다고 그랬지? 맞아요. 자, 알파 베타가 이거에 너무나 당연한 얘기인데 한번 봐봐. 알파 베타가 이거의 해니까 어떤 게 필요하냐면 선생님이 강조하기 위해서 좀 빨간색으로 바꿔볼게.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삼은 영, 요거 또 베타 제곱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삼은 영, 요렇게 이해가 돼요? 예, 요거 두 가지. 자, 요거에 더해서 여기까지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. 자, 왜냐면 우리 이거 풀어야 되는데 요걸 푸는 데는 요걸 이용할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. 자, 한번 해보도록 할 테니까 한번 봐봐요. 자, 시작 한번 해봅시다. 자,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제곱, 자, 마이너스 사, 얘를 한번 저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삼은 영을 이용해서 한번 풀자면 첫 번째 요런 게 가능하겠네요. 알파 제곱 마이너스, 아, 요거를 이렇게 할까요? 그냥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제곱 대신에, 자, 지우면서 하자. 자, 다시요. 다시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. 자, 요걸 이용한, 요걸 이용하기 위해서 요걸 좀 이렇게 이 알파 제곱을 이 알파 제곱이랑 알파 제곱이랑 나눈 상황입니다. 어때요? 괜찮나요? 자, 그 다음에요. 알파로 한번 묶어볼게요. 알파로 묶었더니 알파 제곱, 아, 네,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돼요. 선생님, 요 부분만 한번 계속 한번 진행해 볼게요. 왜냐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가 여기서 얼마예요? 마이너스 삼이네. 요렇게 이항할 거니까. 그럼 요게 뭐가 돼요? 네, 마이너스 삼 알파가 돼요. 괜찮습니까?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알파, 우리 내림차순으로 써볼까? 요거부터 시작해서 자, 한번 해보죠. 마이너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마이너스 사, 요거만 남았네 이제. 그죠? 어때요? 이해가 됩니까? 괜찮니? 자, 그 다음에 또 어떻게 해야 돼? 아, 요거요, 요거. 음, 네, 뭐 지금은 뭐 다 됐으니까 한번 화, 그 차수 내리는 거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. 마이너스 알파 제곱은 요 알파 제곱을 이쪽으로 이렇게 이항하면 마이너스 알파 제곱 되는 거 아닌가요? 자, 마이너스 알파 제곱 그럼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삼이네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삼이에요. 자, 써볼까? 예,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삼, 마이너스 삼 알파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사 알파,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요. 최종적으로. 괜찮습니까? 음, 좋습니다. 한번 보죠. 자, 얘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이래요. 얘는 마이너스 사 베타 마이너스 일이겠네. 그죠? 그럼 한번 여기다 식을 한번 연결을 해가지고 답을 한번 내보죠. 자, 초록색 갑니다. 자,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분의 일 플러스, 자, 마이너스 사 베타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나요? 괜찮니? 그러면 음, 자, 이거를 네. 자, 이거를요. 사 알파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 베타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괜찮죠? 괜찮죠? 자, 그러면 통분을 하면 어떻게 되죠? 사 알파 플러스 일, 사 베타 플러스 일분의 맞죠? 마이너스 사 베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. 괜찮니? 자, 이제 한번 정리해 봅시다. 십육 알파 베타 맞죠? 그 다음에 사 알파, 자, 여기서 사 알파 사 베타 이렇게 더하는 거니까 어떻게 할까요? 네, 그렇습니다. 플러스 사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일분의 괜찮니? 자, 분자는 어떻게 돼요? 이거 두 개 같이 여기다 쓰면 마이너스 사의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네. 어때요? 정리되나요? 정리되나요? 됐습니까? 자, 이제 우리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제 답을 내보죠. 알파 베타에다 삼 넣고 알파 플러스 베타에다 일 넣으면 얘는, 자, 얘는 얼마가 돼요? 여기다 삼 넣고 여기다 일 넣는 겁니다. 여기다 삼 넣었더니 얼마가 돼? 네, 그렇죠. 사십팔. 자, 플러스 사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. 괜찮나요? 자, 그러면 얘는 뭐가 되죠? 사십팔 네, 더하기 오 이렇게 되니까 오십삼분의 네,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네요. 자, 어디 답 있나 볼까요? 자, 십이 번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. 근데 자, 봐봐. 이게 막 선생님 저 이거 이렇게 막 너무 복잡한데요. 어떡하죠? 저 이거 생각 안 나면 어떡해요? <clears throat> 아침이라 선생님 목이 이렇게 잠기네. 자, 다시 힘을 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우리 주어진 조건 이거 가지고 만, 만으로 자, 요걸 가지고 우리가 요식을 찾아낼 때 있잖아요. 그 방법이 지금처럼 차수를 내리는 게 여의치 않으면은요, 이게 영인 걸 이용해서 직접 나누면 백 퍼센트 됩니다. 오히려 잘 안 보, 안 보인다 그랬을 때는요, 예, 빠른 결정으로 직접 나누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자, 무슨 얘기인가 한번 해볼 테니까 봐봐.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나누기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삼 이렇게 됐어요. 여기다 알파 곱해. 그럼 뭐가 되죠? 알파 세제곱 맞죠? 마이너스 알파 제곱 괜찮습니까? 예, 플러스 삼 알파 이렇게 됩니다. 괜찮니? 자, 여기서 이거 빼면 어떻게 돼요? 여기 빼면 영 되고요. 여기서 이거 빼면 네, 마이너스 알파 제곱 되죠. 자, 그리고 마이너스 삼 알파, 예, 그리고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됐습니다. 괜찮니? 여기다 마이너스 일 해볼까요? 마이너스 일 하면 어떻게 되죠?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요. 자, 그럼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. 네, 아까랑 똑같은 결과 나오네. 그죠? 이해가 됩니까? 그래서 여기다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일, 여기다 마이너스 사 베타 마이너스 일 해가지고 예, 아까처럼 계산을 하면 됩니다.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?